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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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풍파고 짱.
이때 난리 났었지, 난리 났었지.
얘들 괜찮냐?
어.
갔다 와.
어머, 지금, 어머, 똑같아.
안녕하세요. 네, 잘 지내셨죠? <laughs>
어, 교복이다.
아, 어색하고 이런 걸 지금 입어도 되는 나이인지 모르겠네.
아, 해맑었다.
어색하기도 한데 옛날 생각도 나서. 민정이 누나. 아, 서민정 누나한테 제가 또 영상 편지.
윤호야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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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날 것 같아. <laughs>